자, 이번에 공포게임은 missing hiker, 실종된 등산객이란 뜻의 공포게임이고, 이 게임의 스토리는 형제 앤서가 이 하이킹 중에 실종되어 그를 찾으려고 합니다. 날씨가 매우 추우므로 그를 빨리 찾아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는 날씨에 굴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오우 씨, 깜짝이야. 소리를 좀 줄이자. 소리 줄이네 못 봤는데 이거 뭐 어차피 봤어도 못 알아봤겠지만, 경찰 부르고, 오, 뭐야? 뭐야? 아, 지금 내가 이렇게 찾으러 나온 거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뭐야, 내가 직접 운전해야 되네? 자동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만. 아니, 근데 이렇게 이 날씨에 애초에 등산을 하는 게 말이 되나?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냥 집에서 누워서 TV나 볼 것이지. 아니면 넷플릭스라든가 요즘 볼 게 얼마나 많은데. 난 안 보고 있지만. 차선을 넘나드는 뭐 표지판이 있었는데 지식거라 잘 못 봤고요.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니, 이것도 내가 예전에 했던 게임처럼 이게 계속 운전만 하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? 그러면 조금 싱거운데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아니구나. 안녕! 어? 뭐야? 나 차 사고로 죽었대. 아니. 아, 다시. 아니, 씨. 이딴 것까지 구현해 놓으면 어쩌자는 거야. 아니, 물론 차 사고 냈으면 부서지는 게 맞긴 한데. 아하. 아, 이번엔 차 사고 안 내고 가야겠다. 아, 여기까지 겨우 왔네. 왜 이렇게 빨리 달려? 여기 그렇게 넓은 도로도 아닌데. 여기를 주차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다가. 그렇지.
E, E, E. 아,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 아, 그래, 이렇게 영어를 몰라도 이렇게 약간 눈치가 있으면 이 게임이 진행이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약간 주유구 없어, 주유구. 주유구가 없는데? 일단 저 마트부터 가야 되나? 아, 자동문. 안녕하세요. 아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저는 형을 찾고 있어요. 하이킹 중에 사라졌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어, 음, 어, 제 형 본 적 있어요? 어, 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제 생각도 그래요. 어, 감사합니다. 우드? 숲? 아니, 나무? 뭐야. 히치하이킹 중이니까, 아니, 등산 중이니까 뭐, 숲으로 살았다는 뜻인가? 음, 아, 감사합니다. 그 한국말로 하면 좀 어디 듣나나? 오, 뛸 수가 있었어. 자, 운전해. 이게 아니야? 안녕하세요. 근데 님은 여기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. 뭘 원하세요? 예, 저는 형 찾고 있어요. 전 몰라요. 아니, 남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모르지 않을까, 형에 대해서. 어, Hey, look, man. 남자를 봐. 네, 저 지금 당신 보고 있어요. 어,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뭐, 어떻게, 남의 차 타고 갈까? 어떡할까? 차 타는 것도 아니야. 또 누구랑 대화해야 되나 봐. 이 사람이 또 대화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. 그래. 감사합니다. 아, 아니네. 감사합니다. 아니네. 여기 열어야 되나? 아니네. 이 남자한테 그럼 다시 말 거는 건 아닐 테고. 오. 아, 뭐야. 통과되는 게 아니었네? 그러면은, 뭐 쓰레기통에서 뭐 뒤질 데 있나? 어떡하라는 거야, 이씨. 저 영어를 몰라요. 저기요, 문 좀 열어보세요. 저 그쪽 차에 좀 타야겠어요. 이 차가 저분 건가? 야, 내가 그래도 기름 넣으러 와지 않았나? 기름. 아니, 뭐 여기서부터 뭐 걸어가라고? 약간 이 길 따라서 걸어가는 것 같은데. 야, 차를 저렇게 대도 괜찮냐? 어? 아, 뭐 내 차냐? 뭐 저렇게 두면 이 주인공만 이렇게 좀 뭐가 되겠지. 민폐지, 민폐 주인공만. 제가 민폐는 아닌 거예요. 이렇게 가는 게 맞을까? <laughs> 나 이거 틀리면 어떡하지? 아니, 뭐 맞겠지. 뭐 차도 안 타지고 다른 사람이랑 대화도 못 하는데 뭐 내가 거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. 그리고 지금 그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형을 지금 찾아야 되는데 지금 빨리 형을 찾아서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. 어? <gasps> 저 형인가? 아닌가? 이걸로인가? 아닌 것 같은데? 내 형이 여기 있는 것 같아! 어쩌라고. 우리 형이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이씨, 소리는 더럽게 커가지고. 헤이, 왜, 저리 가, 인마. 어? 룩맨. 전 당신 보고 있어요. 예. 예. 그렇군요. 아니, 그런 사정이 있으셨구만. 제 말이 안 통해요. <laughs> 선생님은 좀 답답하시겠지만 전 별로 안 답답해요. 이런 게 좀 경험이 많아서.
말 좀 그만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아, 뭐 어쨌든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저 인간한테는 뭐 딱히 이제 볼 일은 없어 보이네요. 아씨, 아까 깜짝 놀랐네 그냥. 내 형인 줄 알았는데 그냥. 사실 저 사람이 우리 형을 죽인 게 아닐까? 아니, 딱히 이벤트가 나오는 걸 기대하는 건 아닌데 무서워가지고. 그렇다고 또 안 나오자니. 응? 아하, 이거 참. 뭐야. 나 진짜 춥대. 진짜 춥다는데? 어떻게? 뭐 어떻게 어떡하긴. 아, 뭐야. 얼어 죽을 것 같아. 뭐야? 뭐야? 뭐 하는 거야? 응? 아, 야, 무슨, 야, 접이식 텐트야? 야, 대박이다. 아, 좋다, 좋다. 아, 사실 저도 이렇게 캠핑을 가보고 싶긴 한데 약간 몸치라서 남이랑 같이 안 가면은 전 진짜로 이 주인공 형처럼 조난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. 뭐야, 뭔 소리야? 약간 비명소리 들린 것 같은데? 누군가의 비명소리가 들렸대. 텐트 버려, 텐트 버려. Flashlight, flashlight. 이거 형 목소리인가? 이제 여기로 갈 수 있겠죠? 갈 수 있다, 갈 수 있다. 이거 약간 형 목소리인 것 같은데? 아무리 들어도? 저기 웬 불빛이냐 저거? 설마 내가 한 바퀴 삥 돈 건가? 저기 주소 아니야 저거? 내가 한 바퀴 삥 돈 것 같은데 지금 아무리 봐도. 근데 삥 돌았다기에는 뭐야? 난 여기로 갈 수 없는 것 같아? 뭐 어떻게 저기로 갈까 그러면? 어떡하냐 그러면. 아, 근데 저기로 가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디 길이 또 나 있나? 아, 여기로 가야 돼 우리. 아, 어떻게 그러면 뭐 다시 돌아가? 아니, 이거 맞아? 저기로 갈까 우리? 어떻게?
여기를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? 아, 못 가네. 알았어. 어? 저거 주유소가 아닌데? 저 주유소가 아니라 약간 캠핑카? 좀 그런 거에다가 약간 불빛 세워놓은 것 같은데? 아니, 저기로 가나보다. 어차피 유도해놨네. 여기 가면서 딱히 그렇게 막 뭐가 나올 것 같진 않고. 어, 집인데? 오오오오. 아니야, 좀만, 야, 좀만 못 저기서 건전지 빌리자. 저기서 건전지 빌리면은 괜찮아, 괜찮아. 형 좀 더 찾을 수 있어. 뭐야, 이 철창은? 아니, 뭐야. 이거 내 형의 가방 같은데? 뭐야? 이거 뭔가 좀 위험한 것 같다. 이 집에 일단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, 여기 들어가도 되냐? 여기 누구 살고 있는 집 아니야? 아니요, 안녕하세요. 예, 저 여기 어디 쇠사슬에 갈고리가 왜 있냐? 이 문 닫아야 되나 보다, 이거. 문 닫고 여길 보면은 뭐가 없네? 어떻게 하란 걸까? 나갈까? 아, 다시 이거 거기로 갈 수 있나? 그러기 전에 약간 집을 좀 이렇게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? 딱히 둘러볼 필요는 없나? 죄송합니다. 아이씨, 못 나가. 아이씨, 그냥 갈걸. 아이, 여기서 어떡하라고. 어, 사진이다. 뭔 소리야? 어, 그러게? 이거 내 차랑 내 텐트 사진인데? 엿됐다. 누가 날 스토킹하고 있었어. 어, 깜짝이야, 씨. 이 사람도, 난 이 사람이 Your body was never found. 넌 네 몸은 절대 찾을 수 없다는데.
아, 약간 보니까 그 남자가 이제 우리 형도 납치하고 이제 그 형을 찾으러 온 저까지 이제 납치한 것 같네요. 재밌게 했습니다. 예, 짧고 굵은 공포 게임이었네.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